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10강 남북국시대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 요런 주제로 발해의 건국과 발전, 그 다음에 신라의 동요와 후삼국의 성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교과서로는 여기 위에 보이는 것처럼 97쪽부터 102쪽을 먼저 필 거예요. 거기가 발해에 대한 건데 오늘은 발해를 먼저 알아볼 겁니다. 일단 10-1강에서 여러분 성취 기준과 핵심 키워드를 읽어본 다음에 내용을 들어가 볼게요. 성취 기준을 보시면 여기 나오는 것처럼 발해의 성립과 문화적 특징을 통해서 뭐 여러분 고구려와의 관련성을 이해하고 발해의 발전상을 설명할 수 있다. 근데 이 중에서 특히 여러분 여기가 포인트야. 고구려와의 관련성이 무엇이 있는가. 여러분 발해가 여러분 중국이나 러시아에서도 자기 역사라고 우기는 거 알고 있나요? 우리 역사라고 우린 당연히 배우고 있지만 중국과 러시아가 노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건 무엇인가? 이 발해라는 국가가 고구려랑 어떻게 관련이 있는가를 아셔야 돼. 그래야 아, 발해는 우리의 역사다 라는 걸 주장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거기에 포인트를 두고 발해를 공부하시면 되는데, 자, 발해의 핵심 키워드는 무엇이 있느냐? 자, 일단 당연히 대조영 있겠죠. 그 다음에 무왕, 문왕, 그리고 발해를 흔히 해동성국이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융합적인 발해 문화, 요런 키워드를 중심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미 선생님이 프린트로 나눠준 거 있죠? 키워드 중심으로 나눠준 거. 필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친구는 거기에다가 의미를 적어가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죠. 자, 시작해 봅시다. 그러면 네, 여러분 옛날에 고구려가 멸망했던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근데 고구려 유민들이 당나라로 많이 끌려간다는 얘기를 잠깐 했을 거예요. 자, 당시에 이 옛날 고구려 땅은 당나라가 안동도읍을 설치해서 지배를 해요. 그 다음에 많은 유민들은 당나라로 끌고 가는데 그 대표적인 또 도시가 영주라는 곳이었어요. 자, 여기에는 여러분 고구려의 유민만 있는 게 아니라 거란, 해, 말갈족 등등이 거주를 하고 있던 그런 도시였는데, 자, 이 지역 사람들을 너무 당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못 살게 구니까 거기에서 이제 탈출을 감행하게 되죠. 거기서 반란이 일어나거든요. 자, 이 반란이 일어났을 때 여기서 일단 지도에는 대조영만 있지만 뭐 대조영과 대조영의 아버지, 그 다음에 말갈족의 대표자가 있거든요. 그 사람들이 고구려랑 말갈족 유민을 이끌고 탈출을 해요. 탈출해서 고구려의 옛 땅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거든요. 근데 당나라가 그 탈출한 유민들을 그대로 냅둘 리가 없잖아. 그래서 쫓아가요. 쫓아가는데 이 천문령 전투에서 이 유민들이 대승을 거두죠. 그래서 당나라는 추격을 포기했고요. 대조영을 비롯한 유민들은 더 나아가서 저기 동모산에서 발해를 건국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 발해 건국 과정에서 여러분 아셔야 되는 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발해는 고구려 유민만의 국가는 사실 아니다. 누가 도와주냐면 말갈족이 함께했다라는 거. 하지만 그걸 이끈 대조영은 어디 출신이냐면 고구려 유민 출신이라는 걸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발해가 성립한 이후에도 고구려가 주로 지배계층, 말갈족이 피지배계층이었다는 거. 일단 성립 과정에서는 그걸 아시면 되고요. 자, 이어서 갈게요. 자, 성립한 이후. 자, 발해가 성립한 이후에 2대 왕으로는 여러분 무왕이라는 왕이 즉위를 해요. 자, 무왕은 여러분 왕 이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어떤 무력, 전쟁, 전투 그런 걸 한 왕이에요. 실제로 이 무왕의 대표적인 업적은 영토 확장에 있어요. 당시에 여러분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로 이 전함을 이끌고 중국을 공격한 왕이에요, 무왕이. 자, 당나라의 등주 지역을 공격해요. 왜 공격했냐면 당나라가 발해를 견제하기 위해서 이 흑수말갈 있죠? 이 흑수말갈을 당나라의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했단 말이야. 뒤통수를 치려고 하니까 화가 난 거죠. 그래서 우리의 실력을 보여주겠다. 그래서 당나라의 등주 지역에 군함을 파견해서 본때를 보여줘요. 전쟁에서 실제로 발해가 승리를 하고 돌아오죠. 그 다음에 뒤에서 뒤통수를 치려고 했던 흑수말갈도 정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왕은 이런 어떤 영토 확장의 업적이 있고요. 동시에 연호라는 걸 썼다는 거 또 업적이에요. 여러분 연호라는 게 뭐냐면 일단은 이 여러분 발해에 무왕이 썼던 연호는 인안이라는 연호인데, 자, 연호라는 건 연도에 붙인 호칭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무왕이 즉위한 그 해에 인안 1년, 그 다음에 인안 2년, 그 다음에 인안 3년 뭐 이렇게 연호는 그런 건데, 이 연호라는 게 중요한 건 뭐냐면 조선시대만 해도 여러분 우린 중국에 막 사대하고 중국을 따랐잖아요. 그래서 조선시대는 독자적인 연호가 없어요. 중국의 연호를 그냥 갖다 쓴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 발해는 발해만의 연호를 써요. 그 자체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당나라와 분명히 다른 나라예요. 당나라랑 아예 별개의 나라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 중국의 역사가들이 자꾸 발해를 중국 역사라고 우긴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발해는 그 건국자 대조영도 고구려 출신이고 무왕부터 보시면 연호를 독자적으로 쓰고 이런 거 보면 당나라랑 분명히 별개의 나라다. 그래서 당나라의 역사에 포함될 수가 없는 나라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그걸 아셔야 되고요. 또 하나 여러분 보시면 당시 무왕이 일본한테 보내는 국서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해요. 발해는 고구려의 옛 땅을 회복하고 부여의 옛 풍속을 간직했다. 이런 얘기도 했대요. 그러니까 당시 그 국가를 이끌던 왕마저도 고구려를 계승했다는 그런 의식이 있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발해 역사를 당나라의 역사라고 얘기하는 건 너무 억지라는 거죠. 자, 이어서 자, 이 무왕을 이은 왕이 바로 누구냐면 여러분 문왕이에요. 자, 문왕은 여러분 이름만 봐도 아시겠지만 문무, 약간 싸움보다는 어떤 학문적인 왕이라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문왕은 무왕 때 어느 정도 좀 실력을 보여줬으니까 더 이상 주변 국가에 대립이 필요 없는 거야. 그래서 당나라랑 우호 관계를 회복하고요. 일본과도 계속 이어서 교류를 계속해요. 그래서 문왕 시기에는 이렇게 그 주변 국가 활발하게 교류를 했다는 거 아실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통치체제를 정비하고요. 그런 자신감을 바탕으로 문왕 시기에는 황상이라는 용어를 써요. 그러니까 중국 명칭으로는 황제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자체도 굉장히 놀라운 거죠. 그러니까 중국이 이미 있어. 근데 중국은 원래 왕을 황제라고 불러요. 그 다음에 주변의 속국들은 왕이라고 하죠. 근데 발해는 이 당나라한테 굴복하지 않은 거야. 아, 우리는 너희만큼 강력한 국가야. 우리도 우리의 왕을 황상이라고 부를 거야. 이것만 봐도 여러분 보시면 문왕 시기에도 역시 당나라랑은 다른 독자적인 국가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문왕도 일본한테 보내는 국서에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교과서 98쪽에 나오는데 자료 3번에 보시면 발해 왕에게 칙서를 내렸다. 일본 천황은 상가 구려, 고구려, 국왕에게 문안한다. 뭐 이렇게 하죠. 근데 이게 여러분 일본이 이렇게 명칭을 한 거는 문왕도 그렇게 호칭을 하기 때문이야. 내가 고려, 고구려의 왕이다. 이렇게 표현한 문서가 있기 때문에 일본도 이렇게 인정을 하는 거죠. 이런 것만 봐도 발해가 고구려 계승의식이 있구나 라는 걸 여러분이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어서 갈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 그러한 어떤 무왕의 정복전쟁, 그 다음에 문왕의 어떤 통치제 정비를 바탕으로 정말 지금 요거 보시면 선왕 시기, 나중에 가면 선왕은 좀 더 시기가 뒤긴 한데 이 선왕 시기에 가면 정말 최전성기를 구가하게 되죠. 그래서 영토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자, 이 시기에 발해를 중국에서는 해동 성국이라고 불렀다. 여러분 중국 입장에서는 발해가 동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바다 동쪽에 아주 발전된 국가다 해서 해동 성국이라고 불렸죠. 근데 여러분 이 해동 성국도 나중에 가면은 어떤 지배층의 내부 분열로 인해서 약간 무너지게 되고요. 그 틈을 타서 이쪽에 위에 있던 거란족이 쳐들어와요. 그래서 발해는 그렇게 무너지고 나중에 발해 유민들의 일부는 나중에 요 아래 생기는 고려로 넘어온다는 거 여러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발해, 이 발전된 발해의 정치제도는 어떤 게 있었느냐 이런 걸 좀 볼 거예요. 자, 발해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런 정치기구를 갖고 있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삼성 육부제라는 건데, 이 삼성 육부제는 당나라의 정치제도예요. 당나라 걸 갖고 온 거야. 그러면 당나라 영향을 겁나 많이 받은 국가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만도 않다. 당나라 선진 문물을 받아들이면서도 우리나라의 독자성을 잃지 않았어요. 발해는. 그게 바로 여기 나와 있어. 자, 보시면 이런 가로에 들어가는 게 여러분 중국의 명칭인데, 발해는 그 중국 명칭을 그대로 쓰지 않았어요. 여기 네모에 있는 게 실제로 발해가 쓴 정치기구의 명칭이에요. 자, 이런 거 보시면 발해의 어떤 개성이 나와 있죠. 그런 거 여러분 참고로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참고로 요 선조성과 중대성을 주로 정책을 만드는 거예요. 정책을 만들고 이 정책 괜찮나? 심의하고 그런 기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책을 만드는 그런 거고, 정당성하고 여기 육부 있죠. 이거는 정책을 실행하는 기구였다 정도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나오는 뭐 중정대 이거는 뭐 감찰기구예요. 고위 관료들의 어떤 비리를 적발하는 거고, 주자감 이런 거는 여러분 알다시피 뭐 교육기관이죠. 그 다음에 여기 뭐 문적원, 비서성 이런 거는 왕을 보좌하는 그런 기구였다. 뭐 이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지방 제도로는 아까 지도에 잠깐 나왔지만 발해는 오경이라는 큰 도시를 두고요. 수도 포함해서 그 아래에 15부라는 행정구역을 두고 또 그 아래에 62주라는 세부 행정구역을 나눠요. 그리고 그 아래에 여러분 촌락들이 있는 거야. 마을들. 그래서 요 정도 62주까지는 지방관을 좀 파견하려고 노력했고요. 이 맨 아래에 있는 마을들 있죠. 각 촌락들은 말갈 부족들이 자치할 수 있게 허용을 해줬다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문화예요. 자, 여러분 발해의 문화는 융합적이다라는 얘기를 쌤이 뭐 프린트에 나눠주면서 했죠. 자, 발해의 문화가 왜 융합적이냐면 여기에는 여러분 일단 고구려의 문화가 있고요. 당나라의 문화도 있고요. 말갈족의 문화도 섞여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런 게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요거 보시면 온돌이거든요. 온돌은 고구려의 문화예요. 그 다음에 이 기와를 통해서도 고구려 문화를 계승했다는 걸 좀 알 수 있고요. 여러분 무덤에서도 특히 고구려 굴식 돌방 무덤을 활용을 좀 하고, 그 다음에 천장도 모주림 천장이라고 해서 이 여러분 모서리 있죠. 모서리를 약간씩 줄여나가는 천장 모양이 있거든요. 이게 고구려 양식인데 당시 발해 무덤 양식에서도 이게 나타난다. 근데 동시에 당나라의 양식도 좀 보여요. 무덤을 지을 때 벽돌 무덤을 만든다든지, 또는 우리 그 당시 발해의 수도였던 상경성의 어떤 도시 구획이 당나라의 수도랑 굉장히 유사하다는 점. 그런 거는 당나라의 영향을 좀 받았다는 거. 이런 그리고 삼성육부도 어떻게 보면 당나라의 영향을 볼 수 있죠. 문화적인, 그게 정치기구라고는 하지만 크게 보면 문화적인 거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말갈족의 문화는 여러분 그 무덤 양식에서 좀 가끔 나와요. 그러니까 굴식 돌방 무덤도 있지만 말갈족 특유의 토광묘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런 게 발해 전역에서 등장을 하기 때문에 이 발해 문화는 고구려, 당나라, 말갈의 여러 민족의 문화가 융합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문화였다라는 걸 여러분 하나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1교시에는 여기까지 발해의 어떤 성립, 발전, 그 다음에 정치기구와 지방행정기구, 그 다음에 문화의 특징을 살펴봤어요. 잠깐 쉬었다가 여러분 2교시에는 신라의 여러분 동요와 후삼국의 성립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수고했습니다.